교육과 승강기의 도시 거창 출신 김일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역 현실을 고려하지 않은 현행 국고보조사업의 광역, 기초간, 부담 비율, 일률 부과 방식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수도권은 국토 면적의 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에 정부도 수도권 집중 문제, 지역 성장 동력 창출 등 현안 해결을 위해서 지방분권 강화와 지방자치단체 재정력 강화를 국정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판단으로 계획된 정책들이 지역 주민의 다양한 요구와 지역 실정을 반영하지 못해 실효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질적인 지방재정분권을 통해 지역 현실을 반영한 정책들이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정부가 지방자치단체에 지원하는 예산으로 국고보조금이 있습니다. 하지만 국고보조금은 중앙정부가 지방자치단체의 용도를 지정하여 지급하는 예산으로 행정안전부 장관이 광역기초간의 예산 부담 비율까지 결정하여 지자체의 재정 자주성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현행 체제가 지방자치를 역행하고 지방재정분권을 심각하게 저해한다고 판단하여 경남도의 다음 두 가지 개선 방안을 정부에 건의할 것을 제안합니다. 먼저 지방자치단체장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하는 현행 시스템을 개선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지방자치법에서 단체장의 예산 편성 및 집행권을 보장하고 있는데 반해 국고보조금은 지방재정법과 같은 법 시행령 그리고 지방경비 부담 규칙으로 매칭 비율을 강제하여 실질적인 단체장의 예산 편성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따라서 정부, 정부에서는 국고보조금에 해당하는 예산을 지방자치단체로 일괄 교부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지방비 분담 비율을 정하, 정하도록 하는 등 국고보조금 현행 시스템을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국고보조사업이 광역지자체의 재정부담을 더 이상 가중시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난해 경남도 재정자립도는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전국 평균 사십오 점 삼 퍼센트에 비해 낮고 지역 내 기초지자체들의 경우 삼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칠 점 칠 퍼센트로 시군 간의 격차가 크게 나타나는 현실입니다. 광역 기초 간 분담 비율을 일률적으로 정하는 현행 체계는 광역지자체와 각 기초지자체의 재정 여건을 고려하지 않은 시책으로 현실에 맞는 재정 분배와 새로운 사업 추진에도 많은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고보조사업 추진 시 현행 강제 규정인 광역기초 간 부담 비율을 임의 규정으로 하여 광역도와 시군의 지방비를 차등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윤석열 정부의 지방분권 강화와 지방자치단체 재정력 강화라는 국정과제를 현실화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본원의 제안, 제안을 계기로 지방재정분권이 앞당겨질 수 있는 논의들이 경남도에서 선제적으로 시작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